보리쌀을 돌린 혐의로 긴급 체포된 진보당 선거운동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된 가운데 후보 간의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치러진 사전투표의 투표율이 십 퍼센트 남짓에 머물면서 낮은 투표율이 선거 막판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태후 기자입니다.
진보당 강성희 후보는 경찰이 신청한 구속영장을 검찰이 기각하고 불구속 수사를 지시한 것은 무죄를 의미한다며 불법 선거운동을 벌인 사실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의 불법 체포, 부당한 선거 개입이 확인된 것입니다. 강성희 후보 선본 측은 부정선거를 한 사실이 없습니다.
이에 대해 무소속 임정엽 후보는 불구속 수사는 이미 명백한 증거를 확보했기 때문인데 진보당이 마치 무죄 석방인 것처럼 시민들을 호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찰의 입건 수사를 받고 있는 범죄 혐의자를 마치 무죄 석방인 것처럼 시민들을 또다시 속인 것입니다.
반면 무소속 김호서 후보는 이번 재선거가 고소 고발이 난무하고 불법과 탈법으로 얼룩지고 있다며 강 후보와 임 후보는 진흙탕 싸움을 멈추고 정책 대결에 나서라고 비판했습니다.
선거 막판 빚어지고 있는 구태 정치에 실증난 유권자들의, 유권자들을 투표장으로 불러들이지 못하는 실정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보리쌀 살포 논란과 더불어 낮은 투표율도 선거 막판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지난주 치러진 사전투표 투표율은 십 점 오일 퍼센트로 사전투표 제도가 도입된 이천십이 년 이후 도내에서 치러진 일곱 번의 선거와 비교해 턱없이 낮습니다. 최종 투표율이 이십 퍼센트 안팎에 머물 것이라는 우려가 높아지면서 후보들마다 투표율 추이에 대한 유불리 분석에 나섰습니다. 전주을 재선거 유권자 십육만 육천여 명의 이십 퍼센트를 대입하면 삼만 삼천여 명에 불과해 일부 후보들은 적게는 만 삼천 표, 많게는 만 육천 표만 얻으면 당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전체 유권자의 십분의 일에도 못 미치는 득표로 금배지를 달 수 있다는 분석. 역으로 한 표당 열 배의 결정력을 의미하는 것이어서 후보들의 막판 표심 호소가 더욱 절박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태후입니다.